2025년 7월 호랑이띠 운세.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복을 전해드리러 온 띠박스입니다. 이번 시간엔 호랑이띠 분들을 위한 2025년 7월 운세를 전해드릴게요. 호랑이띠이신가요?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이나 소중한 사람이 호랑이띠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2025년 7월 지금까지의 흐름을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을 맞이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호랑이띠의 성격 특성부터 이번 7월에 어떤 기운이 흐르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그리고 출생연도별 디테일한 운세까지 풀어드릴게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부담 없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타고난 리더의 기질, 자유로운 영혼. 호랑이띠 한마디로 표현하면 에너지와 추진력, 그리고 자존심입니다. 이 띠를 가진 사람들은 어딘가 모르게 눈에 띄어요. 조용히 있어도 존재감이 강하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자연스럽게 리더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용기 있고 솔직하고 정의감 강한 성향이죠. 그래서 부당한 걸 보면 그냥 넘기지 못하고 옳고 그름이 분명한 상황에서는 본인의 입장을 확실히 드러내는 편이에요. 도전 정신이 강해요. 호랑이띠는 새로운 걸 두려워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한번 목표를 정하면 미련 없이 달려가는 추진력, 그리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사업가, 리더, 창의적인 기획자, 예술가 등 자유롭게 자기 뜻을 펼칠 수 있는 분야에서 큰 성과를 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자기 표현이 확실해요. 호랑이띠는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솔직한 성격입니다. 말할 때 돌려서 말하기보다는 속 시원하게 말하는 편이라서 가끔은 오해를 사기도 하죠. 하지만 속은 따뜻하고 정이 많아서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의리 있고 책임감도 강해요. 그래서 친구들이나 동료들 사이에서도 호랑이띠는 믿고 간다는 말이 나오기도 합니다. 감정의 진폭이 커요. 자유로운 만큼 감정의 진폭도 큽니다. 기분이 좋을 땐 넘치도록 밝고 활기차지만 속상하거나 기분이 꺾이면 혼자 있는 걸 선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호랑이띠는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한 스타일입니다. 혼자 있을 때 자기 감정을 정리하고 다시 에너지를 채워야 더 멀리 갈 수 있어요. 인간관계에선 선이 분명한 편이에요. 호랑이띠는 사람을 사귈 때 처음엔 조금 경계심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한번 신뢰를 얻은 사람에겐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오래가는 스타일이죠. 다만 거짓말이나 불성실함, 무례함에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선 넘는 사람에겐 단호한 편이라 호랑이 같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전체적으로 요약하자면 장점은 추진력, 책임감, 솔직함, 정의로움, 리더십이고 단점은 감정 기복, 자존심, 고집, 융통성 부족이에요. 이 성향이 잘 조화를 이루면 정말 멋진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띠가 바로 호랑이띠예요. 그래서 2025년 7월처럼 변화의 기운이 흐를 때는 호랑이띠의 이런 기질들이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 그달의 흐름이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7월 총운, 직진보단 잠깐 멈춤, 방향 점검의 시간. 7월의 호랑이띠는 마치 숨을 고르는 마라토너 같아요. 앞만 보고 질주하던 흐름에서 한 번쯤 숨을 고르며 내가 가는 길이 맞나? 점검하게 되는 시간이에요. 전체적인 흐름 재정비의 달. 7월의 에너지는 재정비, 균형, 속도 조절이 핵심이에요. 바쁘게 달려왔던 상반기였죠? 그만큼 몸과 마음이 조금 지쳤을 수도 있어요. 일과 돈 잠깐 멈추고 계획 세우기. 일적으로는 무리하게 확장하거나 무리해서 추진하는 건 피하는 게 좋아요. 특히 직장인은 7월에 상사나 동료와 의견 충돌이 생기기 쉬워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신중함이 필요해요. 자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는 분들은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 고객, 기존 시스템을 점검하면 의외의 수익 포인트를 찾을 수도 있어요. 금전운도 비슷해요. 들어오는 돈보다는 나가는 돈을 줄여야 결국 플러스로 남는 달이에요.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미리 비상돈은 모아놓아야 해요. 이번 달엔 꼭 필요해요. 인간관계 선 넘는 사람과 거리두기. 7월엔 유독 이 사람 나랑 진짜 맞는 걸까? 생각하게 되는 순간들이 많아요. 특히 인간관계에선 경계가 느슨해지면 오히려 손해보는 일이 생기기 쉬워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오히려 더 선 긋기가 필요한 달이에요. 지금이야말로 나에게 진짜 좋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감정과 건강 무기력함 조심. 가장 조심해야 할 건 감정 기복이에요. 에너지가 잠시 떨어질 수 있어서 무기력, 우울, 피로감 같은 감정이 슬그머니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럴 땐 억지로 밝게 행동하기보다 혼자만의 시간, 자연 속 산책, 휴식과 정리, 이런 것들이 회복에 큰 도움이 돼요. 건강도 소화기, 신경계통 쪽이 살짝 예민해질 수 있어요. 무리한 음주나 밤샘은 최대한 피하고 루틴 있는 생활을 유지하는 게 좋아요. 한 줄 요약, 무작정 앞으로 달리는 것보다 잠시 멈춰 방향을 점검해야 더 멀리 갈 수 있다. 7월은 그렇게 속도를 늦추고 내 마음의 소리를 잘 들어봐야 하는 시기예요. 호랑이띠는 워낙 기운이 강한 띠라 멈추는 걸 두려워할 수 있지만 이번 7월엔 그 멈춤이 오히려 도약을 위한 준비가 될 거예요. 출생연도별 운세. 1950년생 호랑이띠, 50년생 호랑이띠 분들 이번 달은 삶의 균형감과 마음의 평온이 정말 중요한 주제예요. 상반기에는 몸과 마음이 조금 바빠졌거나 주변 가족이나 지인들로 인해 심리적인 부담을 많이 느끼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건강은 무리하지 마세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건강이에요. 특히 관절, 허리, 다리, 소화기계통이 예민해질 수 있어요. 요즘 따라 걷는 게 좀 불편하다, 식욕이 들쭉날쭉하다 하시는 분들 많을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무리해서 집안일 하시거나 손주들 돌보느라 체력 쓰시는 건 몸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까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말자는 마음으로 휴식 먼저 챙겨보세요. 특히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 산책이나 스트레칭 정도의 가벼운 움직임은 몸에 에너지를 살살 불어넣어주는 시간이 될 거예요. 금전운 과욕은 금물. 이 시기의 금전운은 지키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해요. 혹시라도 지인이나 자녀로부터 작은 투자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는 넣으면 괜찮을 거예요. 이런 얘기 들리신다면 꼭 두 번, 세 번 고민하고 결정하셔야 해요. 특히 7월 중순, 13일, 16일 사이엔 지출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예상 못한 돈 나갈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시기엔 최대한 조용히 지내는 게 좋아요. 반대로 7월 21일과 26일은 금전적으로 좋은 흐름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날은 손주 용돈 주시거나 따뜻한 나눔하시기 딱 좋은 날이에요. 그렇게 나누는 복이 다시 크게 돌아오는 달입니다. 가족 인간관계 묵은 감정 풀기 좋은 달. 50년생 분들은 마음 안에 예전부터 쌓여온 말 못한 감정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죠. 그게 배우자나 자식 혹은 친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번 7월엔 이상하게 그 감정이 자꾸 떠오르고 내가 먼저 말을 꺼내고 싶어지는 분위기가 들어와요. 이런 흐름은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말들이 풀리면서 관계가 한층 깊어지는 시기로 가기 때문에 꼭 용기를 내보세요. 가까운 사람에게 그땐 나도 마음이 그랬어. 지금은 괜찮아. 다 지난 일이야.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면 상대도 마음을 열고 다가올 거예요. 감정 마음은 내면의 고요함. 7월엔 괜히 예전 추억이 떠오르고 눈물이 날 듯한 순간들이 있어요. TV에서 익숙한 음악이 나오거나 오래된 편지를 꺼내보다가 혼자서 잠시 멍해지는 그런 시간. 이건 감정이 흔들린다는 게 아니라 내면이 정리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당황하지 말고 그 순간을 잘 느껴보세요. 이때는 저녁 8시에서 10시 사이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음악을 듣거나 하루를 정리하는 습관이 심리적으로 큰 안정감을 줄 거예요. 행운의 날과 시간. 행운의 날은 7월 6일, 21일, 26일. 조심할 날은 7월 13일부터 16일. 행운의 시간대는 오전 9시 11시, 저녁 8시 10시. 정리하자면 1950년생 호랑이띠 분들에게 7월은 몸과 마음을 정리하고 소중한 관계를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에요.
이 시기를 잘 보내면 8월에는 훨씬 더 가볍고 밝은 기운이 찾아올 거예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잠시 멈추고 쉬어가시는 7월 되시길 바라요. 1962년생 호랑이띠 62년생 분들께 2025년 7월은 내 인생의 균형을 다시 세우는 시간이 될 수 있어요. 한 템포 천천히 나 자신을 더 돌볼 수 있는 한 달이에요. 요즘 따라 문득문득 이런 생각 드시죠? 내가 뭘 위해 이렇게 바쁘게 살아왔을까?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나? 남은 인생은 좀 다르게 살고 싶은데. 이런 감정이 들면 그건 지금이 진짜 전환점이라는 신호예요. 이번 7월 그 감정들을 무시하지 말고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세요. 건강운 마음이 먼저 피곤할 때. 이번 달 건강운의 키워드는 마음과 연결된 몸이에요. 특별히 큰 병이 있는 건 아닌데 기운이 떨어지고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다는 분들이 많아질 수 있어요. 이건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에요. 마음에 쌓인 감정 피로가 몸까지 영향을 주는 시기거든요. 7월에는 저녁 9시 11시 사이 조용히 음악을 듣거나 손 글씨로 짧은 일기 써보는 것도 좋아요. 몸보다 마음을 먼저 쉬게 해주면 전체적인 건강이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허리, 어깨, 혈압 관련해서 불편한 느낌이 있으셨다면 이번 달 안에 꼭 체크 받으시고 더 심해지기 전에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금전운 실속 챙기세요. 7월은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많아지기 쉬운 달이에요. 특히 부모 봉양, 자녀 문제, 경조사 관련해서 예정에 없던 지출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은 마세요. 7월엔 분명 작은 행운이 찾아오는 날들이 있어요. 특히 7월 5일, 12일, 28일은 돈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작게라도 돈이 도는 흐름이 생기니까 그날엔 기분 좋은 소비, 나를 위한 작은 선물 하나 해보는 것도 좋아요. 반대로 7월 17일, 20일 사이 무계획한 소비나 누군가의 부탁에 의한 지출은 조심하셔야 해요. 이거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나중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인간관계 나를 이해해주는 한 사람. 62년생 분들은 겉으론 강해 보여도 속은 여려서 사실 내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근데 이번 7월엔 그런 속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누군가가 곁으로 다가오는 시기예요. 그게 배우자일 수도 있고, 오래 알고 지낸 친구일 수도 있고, 혹은 요즘 새로 친해진 후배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내가 잊고 있던 나를 다시 만날 수 있어요. 그래, 난 이런 사람이었지. 내 마음도 꽤 깊고 따뜻했지. 이런 자각이 큰 힘이 될 거예요. 감정 마음은 자기 회복의 시간. 7월에는 괜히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뉴스 보다가 드라마 한 장면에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울컥할 수도 있어요. 그건 지금 감정이 정화되고 있는 중이에요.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이제 나가려는 거예요. 이럴 땐 감정을 억지로 참지 말고 그냥 흘러가게 두세요. 울고 나면 분명히 가벼워질 거예요. 특히 7월 22일 하늘이나 바람, 자연 속에서 감정이 정리되기 딱 좋은 날이에요. 혼자만의 산책, 가벼운 여행도 추천드려요. 행운의 날과 시간. 행운의 날은 7월 5일, 12일, 22일, 28일. 조심할 날은 7월 17일부터 20일. 행운의 시간대는 오전 7시, 9시, 저녁 9시, 11시. 마무리 정리. 1962년생 호랑이띠에게 7월은 단순한 한 달이 아니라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삶을 새로 세팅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누구보다도 바쁘게 살아오셨고 가족들을 위해 애쓰셨잖아요. 이젠 조금 더 나를 위한 시간, 그런 7월을 보내보세요. 1974년생 호랑이띠, 74년생, 딱 인생의 전환점, 나를 위한 이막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죠. 7월은요. 그 이막을 준비하라는 아주 분명한 신호들이 곳곳에서 나타나는 한 달이에요. 일과 커리어 새로운 흐름을 느껴라. 혹시 요즘 일하면서 이런 생각 드시나요? 이 일이 나랑 정말 맞나? 변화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모르겠어. 지금이라도 뭔가 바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자기 직업의 리셋 신호예요. 이번 7월엔 작게라도 배움이나 전환을 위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어요. 특히 7월 3일, 14일, 29일 지인이나 오래된 연락처에서 이거 한번 해볼래? 하는 제안이 들어오면 한 번쯤 고민해보세요. 그게 단기 일이든 부업이든 혹은 자격증 공부 같은 거라도 지금 시작하는 게 11월에 크게 도움돼요. 감정운 내 안의 불안을 잠시 내려놓기. 74년생 분들 특징이 겉으로는 굉장히 차분하고 자신감 있어 보여도 사실 속으로는 혹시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 꽤 자주 올라와요. 이번 7월엔 특히 그런 자기 의심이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불운이 아니라 성장하려는 마음의 저항이에요. 자기 탓하지 마세요. 이 정도면 잘하고 있어. 그 말을 자기한테 하루 한 번씩 해주면 정말 달라져요. 감정적으로 힘들 땐 7월 9일, 22일, 31일 이 날들의 밤 10시쯤 산책하거나 조용한 음악 듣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 인간관계 거리 재조정의 시간. 이번 달엔 특히 이 사람은 진짜 내 편인가? 하는 생각이 자주 들 수 있어요. 그동안 너무 애써주고 기댈 사람처럼 대해줬던 사람이 내가 힘들 땐 외면하는 걸 보고 실망하는 순간이 생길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건 가짜 인연이 정리되는 신호예요. 반대로 평소엔 말 없던 사람이 뜻밖의 도움을 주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진짜 내 편은 조용히 내 옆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걸 이번 달에 깨달을 수 있어요. 금전운 실속 챙기기. 금전운은 중간 정도지만 낭비성 지출을 줄이면 꽤 괜찮은 흐름이에요. 7월 중 가전제품, 자동차, 자녀교육비, 여행비 같은 고정 지출이 조금 늘 수 있어요. 하지만 7월 7일, 15일, 26일 이날엔 의외의 소득이 들어오거나 예상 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 날들 잘 활용하세요. 그리고 이번 달엔 카드값이 좀 무섭게 나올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현금이나 체크카드 사용이 좋고 소비 계획을 미리 세워두면 안정돼요. 건강 스트레스성 피로 조심. 이 나이쯤 되면 이젠 체력이 진짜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시죠? 특히 7월엔 스트레스성 소화불량, 편두통, 불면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하루의 리듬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보다 물 한 컵 먼저, 점심엔 10분이라도 햇빛을 쬐기, 밤엔 스마트폰을 11시 전엔 끄기. 이 작은 습관이 이번 달 건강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해줘요. 행운의 날과 시간. 행운의 날은 7월 3일, 9일, 14일, 22일, 29일. 조심할 날은 7월 11일부터 13일, 20일. 행운의 시간대는 오전 9시, 11시, 밤 10시 자정. 마무리. 1974년생 호랑이띠에게 2025년 7월은 진짜 나를 회복하는 시간이에요. 겉으로 보이는 성공보다 내 마음이 만족하는 삶이 더 중요하단 걸 이제는 더 깊게 느끼게 되는 달이거든요. 지금까지 너무 수고했어. 이제 나를 더 챙기자. 이 말을 꼭 스스로에게 해주세요. 1986년생 호랑이띠, 86년생 호랑이띠 분들, 이제 마흔을 앞두고 있는 나이죠. 남들 보기엔 여전히 젊지만 속으론 벌써 여기까지 왔나 하는 생각이 드는 때이기도 해요. 7월은 그런 여러분에게 앞으로의 10년을 어떻게 쌓을지 감이 딱 오는 시기예요. 지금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2025년 하반기 전체가 달라집니다. 일과 커리어 잠시 멈추는 것도 전략이다. 이번 달에는 일이 막히는 느낌, 혹은 왜 이렇게 진행이 느려? 싶은 순간들이 종종 찾아올 수 있어요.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우주의 일시정지 버튼 같은 거예요. 더 좋은 방향으로 조율되기 위한 잠깐의 정체일 뿐이에요. 7월 6일, 12일, 24일 이 시기엔 누군가가 조언을 해오거나 새로운 방향에 대해 귀띔을 줄 수 있어요. 그 조언은 들어두는 게 좋아요. 나중에 아, 이 말이 이래서 나왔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순간이 와요. 감정운 외로움이 올라오는 시기. 올해 7월, 특히 86년생 분들은 마음의 허기를 느낄 수 있어요. 그게 꼭 연애 때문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공허하지 싶은 존재적인 질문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땐 대단한 해결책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마음도 자연스럽다고 자기 자신을 다독여주는 게 훨씬 더 강력해요. 7월 10일, 21일, 28일. 이날은 감정이 유난히 예민해질 수 있으니 그날엔 혼자만의 시간을 조금 더 챙겨보세요. 글을 쓰거나 좋아했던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이 정화됩니다. 인간관계 조용히 정리되는 인연. 이번 달엔 의외의 사람과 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어요. 특히 한동안 연락 안 됐던 사람과 우연히 다시 마주치거나 그동안 너무 맞춰주기만 했던 관계에 선을 긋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멀어지는 건 나쁜 게 아니라 정리가 필요한 인연이란 뜻이에요. 반대로 진짜 내 사람은 조용히 옆에 있어줍니다. 그 존재를 더 선명하게 알아보게 될 거예요. 금전운 전략적 소비가 답이다. 이번 7월 돈 들어올 일도 나갈 일도 둘 다 있어요. 들어오는 흐름은 7월 4일, 17일, 30일. 조심해야 할 날은 7월 13일부터 15일, 특히 13일과 15일 사이엔 계약서, 지출, 고가의 구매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생각보다 조건이 불리할 수 있거든요. 반면 중고거래, 투자금 회수, 포인트 혜택, 환급 등 작은 돈이지만 실속 있는 수익이 생기는 날도 있어요. 그걸 잘 모아두면 하반기 큰 소비 때 훨씬 여유로워져요. 건강 스트레칭이 키포인트. 이번 달엔 허리, 목, 눈 관련 피로가 누적되기 쉬운 흐름이에요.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분들, 운동 미뤄둔 분들, 잠 부족한 분들 모두 해당돼요. 운동이 부담된다면 아침 10분 스트레칭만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몸이 훨씬 가볍고 집중력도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밤엔 스마트폰 끄고 조용한 음악 듣기. 이 습관만 잘 가져가도 불면이나 과한 피로감이 많이 사라져요. 행운의 날과 시간. 행운의 날은 7월 4일, 10일, 17일, 21일, 30일. 조심할 날은 7월 13일부터 15일. 행운의 시간대는 오후 1시, 3시, 밤 9시, 11시. 마무리. 1986년생 호랑이띠 분들에게 2025년 7월은 정리와 회복, 그리고 재정비의 시간이에요. 마냥 빠르게 달려가기보단 지금 내 마음이 원하는 게 뭘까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달이에요. 그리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멈춘 건 더 멀리 가기 위한 준비일 뿐이니까요. 1998년생 호랑이띠. 98년생. 인생의 방향성이 살짝 보이기 시작하면서도 여전히 불안한 마음이 드는 시기죠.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 걸까? 이런 질문 요즘 부쩍 많이 하셨을 거예요. 7월은 그런 여러분에게 확신보다 흐름에 맡기는 게 더 좋은 달이에요. 일과 커리어 정답보다 흐름이 중요해요. 7월에는 직장에서든 창작이든 아르바이트든 한 번쯤 주춤하거나 잠깐 멈칫하는 순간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정체기 같아도 그 안에서 내가 뭘 진짜 하고 싶은지, 이 방향이 맞는 건지 고민하는 시간이 생기고 그게 바로 성장의 과정이에요.
특히 7월 3일, 14일, 29일 이때는 사소한 일이라도 놓치지 마세요. 작은 기회가 의외의 방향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누군가 소개해준 사람, 우연히 마주친 자리, 그게 앞으로 중요한 인연이 될 수도 있거든요. 감정운 내 마음을 인정해주는 연습. 이 나이 땐 특히 감정 기복이 커요. 나 자신을 설명하기도 어렵고 남한테 이해받기도 어려운 애매한 지점에 서 있는 것 같죠? 7월엔 그런 감정이 살짝 더 올라올 수 있어요. 특히 사람들 사이에서 외로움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럴 땐 자책하지 말고 내 감정을 그냥 인정해주세요. 아, 내가 외로운 거구나. 지금 좀 허전한 거구나. 그렇게 말해주기만 해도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져요. 인간관계 끊기는 인연, 깊어지는 인연. 이번 달엔 인간관계에 변화가 많아요. 특히 7월 중순에서 하순, 기대했던 사람에게 실망할 수 있고 생각보다 잘 통하는 사람과 깊어질 수도 있어요. 1998년생은 올해부터 관계 재정비의 흐름이 들어왔어요. 괜찮아요. 멀어지는 인연이 있다면 그건 나를 더 단단하게 해주는 시간이에요. 반면 오래 알고 지냈는데 이제야 진가를 알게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은 이번 달에 유독 자주 떠오를 수 있어요. 그럴 땐 연락 한번 먼저 해보세요. 인생의 든든한 친구로 이어질 수 있어요. 돈과 현실 욕심보다 밸런스를. 7월에는 지출과 수입의 균형을 잘 맞춰야 해요. 갑작스럽게 사고 싶은 물건이 생기거나 급하게 돈이 나갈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7월 5일, 11일, 25일 이날엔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나 혜택이 생겨요. 포인트 적립, 소액 환급, 친구가 쏜 밥, 크진 않지만 기분 좋은 흐름들이에요. 그리고 7월 15일부터 17일, 이 시기에는 충동 소비만 조심하세요. 감정적으로 지를 수 있어요. 그때는 카드 결제 대신 이틀만 기다려보는 습관 한번 해보세요. 후회 방지됩니다. 건강운 리듬만 잡아도 달라져요. 7월에는 피로감이 밀려올 수 있어요. 특히 수면 리듬이 흐트러지기 쉬운 달이에요. 낮잠, 밤샘, 늦게 일어나는 패턴들. 조금만 신경 써도 정신이 훨씬 맑아져요. 이번 달은 마음의 안정이 건강에 직결되는 흐름이니까 나에게 맞는 루틴을 딱 하나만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 걷기, 하루 5분 명상, 자기 전 핸드폰 대신 종이책 보기. 작지만 이런 습관들이 몸과 마음에 커다란 영향을 줘요. 행운의 날과 시간. 행운의 날은 7월 3일, 5일, 11일, 21일, 25일. 조심할 날은 7월 15일부터 17일. 행운의 시간대는 오후 4시 6시 밤 10시 자정. 마무리. 1998년생 호랑이띠 여러분. 2025년 7월은 삶의 방향에 대해 조용히 질문을 던지는 시기예요. 답을 찾기보다 흐름을 믿고 내 감정을 인정하고 하루하루를 내 페이스대로 살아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식이에요. 당신이 가는 길은 지금도 충분히 의미 있고 당신은 생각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2025년 7월 호랑이띠 여러분의 운세를 차근차근 함께 나눠봤어요. 혹시나 지금 내 상황이 조금 막막하거나 답답하거나 왜 이렇게 꼬일까 싶은 순간이 있더라도 지금 이 흐름도 결국 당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기 위한 과정일 거예요. 달이 차오르듯 당신의 기운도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차오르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혹시라도 이 영상이 오늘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다면, 앞으로의 7월이 조금 더 가볍게 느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우린 또 다음 띠 운세에서 다정하게 만나기로 해요. 감사합니다.